안녕하십니까, 카진쌤의 진쌤입니다. <laughs> 드디어 드디어 국내 1호, 이 전국 BYD 1호 SEAL 차량을 출고하게 됐습니다. 네, 뭐 일단 SEAL 차량 출고하는 거는 뭐 제가 1호이지 않을까 뭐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 있고요. 네, 지금 출고 차량 같은 경우는 아틀란티스 그레이 색상으로 이제 출고를 진행하고 있고, 저희 색상 같은 경우는 총 4가지가 준비되어 있어요. 뭐 아시다시피 아틀란티스 그레이하고 코스모스 블랙, 오로라 화이트, 샤크 그레이까지 이렇게 총 4가지 색상이 준비되어 있는데, 요 아틀란티스 그레이 색상이 또 은근히 좀 계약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뭐 출고도 지금 계속 되고 있는 상황인 거고, 그래서 이 색상은 또 실제로 보게 되면은 뭐 제가 지금 영업을 뭐 지금 거의 한 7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뭐 이런 색상을 좀 본 적이 없다. 좀 굉장히 뭔가 오묘하면서 좀 이쁜 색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색상 같은 경우는 또 저희 전시장이 지금 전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색상이 직접 궁금하신 분들은 저 카진쌤한테 연락 주신 다음에 저희 전시장에 방문하시면 되고, 일단 기본적으로 뭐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나만 그래? 진짜 색상이 너무 이쁜데. 네, 지금 이 출고 받으시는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 지역의 보조금이 끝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전기차를 구매할까, 뭐 하이브리드를 구매할까 그런 고민을 하고 계셨었는데, 저희 BYD에서는 이 보조금이 끝난 지역에 한해서는 보조금을 <laughs> 지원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출고 고객님 같은 경우도 보조금이 끝난 지역에 살고 계셔가지고 보조금은 저희 BYD 측에서 지원을 해드려서 이제 고객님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출고를 진행하신 상황인 거고요. 저희 BYD에서는 보조금이 끝난 지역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 아토3 혹은 SEAL 모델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이 끝난 보조금 금액을 지원해드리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저희 BYD 측에서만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사실 뭐 그런 브랜드가 있었나 <laughs> 싶을 정도로 이 BYD는 지금 차량에 굉장히 진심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참, 저희 지금 출고하시는 고객님들 500분한테는 이 충전 크레딧 50만원 지급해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이거 홍보 너무 많이 했잖아. 네, 이 출고하시는 분들 선착순으로 500명한테는 충전 크레딧 50만원을 지급해드리고 있고요. 이 한 달에 키로수가 한 1000km 정도 타시는 분들 기준으로 1년에 넘게 충전할 수 있는 이 충전 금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저희 SEAL 차량 같은 경우는 4,690만 원으로 책정이 됐고요. SEAL은 4륜 모델로 이제 국내에 입항이 됐습니다. 그리고 완전 풀옵션이라고 <laughs> 보시면 되고요. 이 실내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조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사실 출고 차량이다 보니까 이제 이 차량을 열어볼 수는 없어서 다음 촬영 때 시승차로 실내 한번 다시 체크해 드리는 시간 가져볼 거고요. 그리고 저희는 또 출고하기 전에 이렇게 충전을 100% 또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현재 차량 같은 경우는 충전이 한 70% 정도 충전이 된 상태인 거고, 이제 아무래도 좀 저속으로 충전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충전 속도가 굉장히 좀 더디긴 한데 어차피 출고는 내일이니까 뭐 오늘부터 내일까지 쭉 충전해 놓으면 출고 받으시기 전까지는 뭐 100%로 충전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 카진쌤 같은 경우는 이제 출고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이 썬팅, 블랙박스, 하이패스, 유리막, PPF까지 해서 총 5종을 지원해드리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똑같이 서비스를 지원해드렸고 지금 작업은 다 끝난 상태입니다. 아, 그리고 또 저희 안양전시장에 또 엄청난 비밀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 저희 전시장 같은 경우는 이 카드 결제가 또 가능한 전시장입니다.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카드 결제가 가능하다 보니까 할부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 저금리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현금 일시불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카드 캐시백까지 받으실 수 있다라는 점, 네, 그거 참고해 주시면 돼요. 그렇다 보니까 막 지방에서도 막 다른 지역에서도 저 카진쌤을 찾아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카진쌤한테 구매를 안 할 이유가 전혀 없다. 네, 그러니까 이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번에는 실차량 시승 한번 하면서 뭐 좋은 점, 또 안 좋은 점 이런 거 제가 아주 솔직 담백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카진쌤의 진쌤이었습니다. 안녕! 야, 이거 너무 우리 고객님 너무 좋아할 거야. 너무 좋아. 차 진짜.